캔들 앰퍼샌드 디퓨저를 찾고 계신다면 코코도르 프리미엄 디퓨저 오백 밀리리터 세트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풍부한 플로럴 향으로 집안 분위기를 우아하게 만들어주며 세 개입으로 다양한 공간에 활용하기 좋아요.
Artlist dot i o.
사용 후기를 보면 빠른 배송과 뛰어난 가성비, 선명한 화면과 뛰어난 성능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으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 포인트로 손색없어요. 디퓨저와 스틱, 리필이 포함되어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품질이 뛰어나 오랫동안 향기를 유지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집들이 선물이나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완벽하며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이 제품을 꼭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